집이에요.
아이고, 또 시작했다. <laughs>
자, 우리 애들 보자.
응, 어, 밥이서?
아, 할머니 여기 지수도 왔고, 엄마도 보이고, 윤정이 보이고,
윤정이 거기 앉아. 옳지. 응.
어떻게
오 인분 국수 주세요.
로나, 창모, 또
해물국수.
네.
현수,
바지락이죠, 엄마.
바지락, 어.
현수,
해물 시킬 거야, 바지락 시킬 거야?
바지락, 바지락, 어, 칼국수.
엄마.
예, 오 인분 주시면 돼요.
좀 많이 좀 먹자. 아, 배고프다.
음, 많이 잡수.
아,
오 인분 갖고 될까?
돼.
창모야. <laughs>
밥도 있어. 국물에 밥만. 어, 모자라 조금 해가지고.
창모야 많이 먹어. 현수도 많이 먹어. 어?
그러면 아줌마 삼 인분, 삼 인분 주세요.
그래, 그렇게 해야 돼.
어.
어, 이렇게.
애들이 얼마나 많이 먹니?
애들이 얼마나 많이 먹는데 말도 못해.
삼 인분, 삼 인분.
자, 어디 보자. 창모야.
안 되겠어.
이렇게
아, 안 되겠어.
무거워서 내리다 훅 쏟아.
무거워. <laughs> 안 되겠어. 제 얼굴 좀.
안 무거워요. 안 되겠어요.
안 되겠어요.
안 되겠어요? 무거우니까 안 되지, 왜 안 돼?
예.
안 되겠어요. 지수, 윤정이. <laughs>
잠깐 벗어, 덮어도 안 더? 모가지 하나씩은 더 있네. <laughs>
시제봐.
내가 내가 저 걷어버렸어.
이거 조금 해.
어디?
젖어서 괜찮아. 금방 말라.
열 명인데 남자 중엔 일 번이고 여자까지 합하면 삼 번이래. 주영이가 그래, 주영이가.
그러니까 얘가 얘 옷을 얘가 입었잖아. 그게 현수한테 맞겠더라고.
아니야.
안 맞아?
왜 안 맞아?
야, 내가 이거
커.
안 보여?
현수 크고부터 너 입은 거다. 조금 크대.
자, 어디 뭐 원숭이?
현수는?
어디 원숭이 같아?
현수도 해봐.
어디 봐, 어디 원숭이 같은가 보자.
현수, 현수도 해봐. 현수.
어디 원숭이야? 아이, 머리 그렇게 하면 원숭이가 되는 거야.
어머머, 너 왜 저래? 눈 재지 마. 지수 눈.
하지 마.
아, 왜 그러냐, 쟨 또?
기침을 하는구나.
지수야. 아, 그 눈 싫다. 하지 마. 너 어떻게 이렇게 해서 안경으로? 하지 마. 아, 되게 싫어. 왜 그래? 어, 안경으로 이렇게 했구나.
이렇게 해서요.
어.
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요.
어, 어.
아야야야야야.
쫙 내린 다음에
어. 어머나, 어떡하면 좋아?
이렇게 돼요. 이렇게 했다가요. 이렇게 내리면
엄마 어저께 얘가 짜장면을 먹으러 갔대, 지수 아빠랑. 그더니 짜장면을 딱 시키더니 현수가
어, 낮에.
어, no.
음
어, 그랬어?
먹더래. 어, 지가 현수 그랬어?
어.
아니.
지수 아빠 웃겨서 했어? 어, 지가 웃겨 죽겠다고.
<laughs>
현수 웃긴다고 막 그러더라.
그랬어, 현수가? 아이고, 예뻐, 우리 현수.
뽀뽀해. 잠깐만 뽀뽀해버려. 뽀뽀해버려.